아침에 이거 하나만 바꾸면 진짜로 살이 잘 빠집니다. 근데 대부분이 이걸 몰라요. 왜냐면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몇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먹죠. 밥이나 빵 같은 걸 먹으면 그게 당으로 바뀌어서 피 속에 돌고 그걸 혈당이라고 부르는데, 자는 동안에는 이 혈당이 계속 내려갑니다. 그리고 혈당이 내려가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도 거의 안 나와요. 인슐린은 피 속에 있는 당을 근육이나 지방 안으로 넣는 역할을 하는데, 이게 낮아지면 몸은 이제 저장된 지방부터 쓰자 이렇게 바뀝니다. 그래서 아침 직전이 지방이 제일 잘 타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일어나자마자 빵, 밥, 과일 같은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급하게 올라가고 인슐린도 확 올라가서 몸이 바로 지방을 쌓는 쪽으로 바뀝니다. 그래서 아침에 탄수화물을 먼저 먹는 순간 그날은 살 빠질 기회를 거의 잃어버려요. 반대로 단백질이나 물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은 조금 늦게 먹으면 혈당이 차분하게 올라가고 몸은 계속 지방을 쓰는 흐름을 유지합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일어나면 물 한 잔 마시고 계란, 요거트, 두부 같은 단백질 먼저 드세요. 그리고 20에서 30분 뒤에 밥이나 빵 드시면 됩니다. 진짜 이거 하나만 바꿔도 살 빠지는 속도가 달라집니다. 오늘부터 바로 해보세요.